안녕하세요. 당구 3쿠션 알기 쉽게 치료하는 빌리아드 닥터 지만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13장 횡단샷 공배치 사례 3으로 제1적구가 장쿠션에서 반칸 내외로 붙어있고 요렇게 그 다음에 제2적구와의 거리도 반칸 내외일 때 제1적구와 제2적구와의 거리도 이렇게 한 반칸 내외일 때에 4칸 기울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 4칸 기울기 쿠션 반발력으로 일자 스피드로 치는 횡단샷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그 사례 2에서는 일정한 두께로, 즉 8분의 2 두께로 이 두 칸 기울기를 기준으로 해서 쿠션 반발력 일자 스피드 횡단샷 시스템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그 스트로크는 예비 스트로크 후에 순간 가속이 빨라지도록 잠시 멈추었다가 공 3개 이상 길고 빠르게 큐를 뻗어주고 잠시 그대로 유지해 줘라 하는 그러한 스피드 스트로크를 말씀드렸는데, 이때의 스트로크의 기준은 두 칸 기울기에서 0팁, 그러니까 무회전으로 치는 기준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사례 3은 4칸 기울기, 이렇게 4칸 기울기가 될 때 여기서 무회전 0팁으로 이렇게 쳐서 직각으로 가는 그 일자 기울기를 치는 그러한 <clears throat> 스트로크, 그런 스트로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사례 2보다는 좀 더 강하게 이렇게 쳐야 되겠죠. 4칸에서 일자로 가야 되니까요. 사례 2에서는 2칸에서 일자로 가는 것을 얘기했었고, 그래서 이제 여기 이름을 4칸 기울기 쿠션 반발력을 이용해라, 이렇게 해서 일자 스피드 횡단 시스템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clears throat> 이번 이 사례 3은 이 기울기에 따라서 회전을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냥 4칸 기울기는 0팁, 즉 무회전이고 상단 12시 방향 이렇게 3팁 이렇게 주는 거예요. 4칸 기울기에서. 그리고 이제 3칸 기울기는 0.5팁, 2칸 기울기는 1팁, 이렇게 이제 거의 한 2칸 기울기까지 이렇게 치는 거고, 제1적구와 제2적구의 거리는 반칸 내외일 때 여기서 지금 한 반칸 정도가 되죠.
요 사이가 거리가, 그 다음에 아니 제1적구와 제2적구 거리가 요거죠. 반칸. 그 다음에 제1적구와 장쿠션 거리도 반칸 내외, 이런 정도에 있을 때에 <clears throat> 두께는 여기서 일자로 보내면서 직각으로 가게, 그러니까 단쿠션으로 일자로 보내는 그런 이제 두께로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게 지금 4칸 기울기거든요. 이 수구로 제1적구를 일직선으로 직각으로 보내면은 이것이 약간 좀 올라왔다가 다시 이 기울기 회전력에 의해서, 이 4칸 기울기 회전력에 의해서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맞는 거예요. 이것에 대한 프로들이 치는 이제 실전을 한번 보시면은, 실제로 요것이 지금 이제 응고딘나이 선수가 치는 내용인데 한번
횡단샷이죠.
네.
보시죠.
자, 그리고 이 횡단샷을 치고 난 다음에 공이 모일 수 있는 확률도 있어요, 또.
이 똑같은 배치에서 이와 같이 조금
아, 지금 아예 세게 쳤네요.
샷.
올라갔다가 내려가죠.
네.
네.
이와 같이 4칸 기울기 정도 되는 데에서 무회전으로
2점 남았습니다.
아, 정말 저도 떨리네요.
지금 이제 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네.
네.
그야말로 이제 한 큐에 울고 웃는 아.
네, 이와 같죠. 다음에는 두 번째 사례로 이번에는 이제 이쪽 방향에서 하는데 지금은 이제 3칸 기울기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요것은 여기가 2칸이고 여기 3칸, 수구가 3칸에 있죠. 그래서 3칸 기울기일 때는 0.5팁, 0.5팁이고 상단 45분 단위, 이거는 한 11시 37.5분 방향 3팁이에요. 이렇게 이 정도로 해서 제1적구도 반칸 내외, 반칸 내외 이렇게 돼 있을 때에 0.5팁으로 치고 두께는 똑같이 일자각으로 보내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것도 한번 프로들이 치는 걸 한번 보시면은 보시죠. 이거는 지금
더욱더 많이 작용을 시켜줘야 됐던 상당히 좁은 각도의 어려운 배치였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3칸 기울기거든요. 요거는 지금 한 번, 두 번이 더 왔다 갔다 하면서 맞게 되죠.
횡단인데요. 자, 네, 들어갔습니다.
0.5팁으로 그냥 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네.
지금 호프만 선수가 쳤거든요.
키스가 나지 않고 진행이 된 상황에서 득점이 됐죠.
다시 한번 보시죠.
네.
약간 올라갔다가 왔다 갔다를 지금 이제 여러 번 하게 되죠.
그렇지만 운이 따라줬었던 배치였습니다.
이와 같이 하면서 맞게 됩니다.
자, 다음에는 이 세 번째 사례. 이거는 이제 요번엔 두 칸이에요. 네 칸, 세 칸, 두 칸 기울기. 두 칸 기울기는 한 팁. 한 팁으로 상단 45분 단위, 즉 한 11시 15분 방향 3팁, 11시 15분 방향. 이것도 이 방향인 거는 이 방향이 지금 이번엔 이쪽에서 치기 때문에 이렇게 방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1적구와 제2적구의 거리도 반칸 내외, 이 제1적구와 장쿠션 거리도 반칸 내외, 이런 이제 사례들을 가지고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두께는 똑같이 일자로 보내는 두께, 여기는 직각, 이런 정도의 이제 두께. 그러니까 이제 이게 두 칸 정도면은 대개 한 8분의 2 두께, 세 칸 정도면은 8분의 3 두께, 네 칸 정도면은 8분의 3에서 8분의 4 두께인데, 8분의 4 두께 처음에 이제 네 칸 기울기였잖아요. 그 경우에는 이 8분의 4 두께를 치면 좀 밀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8분의 3으로 해서 더 빠르게 이렇게 쳐줘야 된다는 거죠. 이것도 이제 여기서 치게 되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맞게 됩니다. 요것도 지금 한번 보시면은 한번 이제 프로들이 치는 거를 한번 보죠. 요것도 지금 이제 이거는 이제 두 칸 기울기죠. 여기서 한 칸, 두 칸 정도의 기울기. 그리고 반 칸, 반 칸, 이게 똑같은 배치입니다. 이거 치는 것을 보면 지금 이제 해커 선수가 이거 치는데 한 팁 정도를 주고 이제 치는 거죠.
치면서 침착하게 자기 경기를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걸 또 지켜보는 것도 재미가 있겠습니다. 횡단으로 지금 선택하는데요.
횡단샷 키스를 피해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여기 쫑날 뻔했는데 살짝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맞았어요. 다시 한번 보시면은
네, 최적 두께에 맞았어요.
아슬아슬하죠. <laughs> 자, 다음에는 이제 네 번째 거는 이 이제 제1적구와 제2적구 거의 일자로 이렇게 서 있는 경우, 제1적구와 제2적구의 거리는 일자로 서 있고, 요번에도 이제 두 칸 기울기인데 이거는 여기는 반칸 정도 떨어져 있지만 제1적구와 장쿠션 간의 거리는 반칸 정도지만 제1적구와 제2적구는 거의 일자로 서 있을 때에 두께는 똑같이 일자로 보내는 두께로 하되, 이게 두 칸이기 때문에 두 칸 기울기에는 아까 이제 한 팁이었었는데요. 이렇게 일자로 서 있을 때 제1적구와 제2적구가 일자로 서 있을 때는 0.5팁을 빼줘야 돼요. 한 0.5팁을 빼줘서 0.5팁으로 치는데, 이거는 이제 상단 45분 단위 이제 약간 1시 22분, 22.5분 방향 3팁, 이렇게 주고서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치게 되면 여기는 굉장히 미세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약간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렇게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맞게 됩니다. 이것도 한번 이제 프로들이 치는 거 한번 보실까요? 이 두 칸 기울기에서 원래는 한 팁인데 0.5팁을 일자로 돼 있기 때문에 빼주는 거예요. 지금 이제 서현민 선수가 치려고 하는데, 요게 한 이제 두 칸 기울기고 요걸 먼저 쳐서 이렇게 왔다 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치게 되는 거죠.
0 앞서갑니다.
한번 보시면은 이건 거의 일자로 서 있죠. 제1적구와 제2적구. 여기는 한 반칸 내외 정도고,
빠르게 횡단을 시도하나요?
거의 0.5팁 정도 이렇게 올라갔다
네. 자,
자, 횡단샷
내려갔다 하면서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가면서 맞게 되죠.
내려갔나요? 지금 힘이 있으면 득점이 됩니다.
이어질까요?
예,
네, 완벽합니다.
맞았죠.
힘이 남아 있었습니다. 횡단샷 성공하면서 이제 12대 0. 정말 서현민 선수가 기선제압을 제대로 하네요.
네, 첫 세트부터 10득점. 두 자릿수 점수를 만들어냈는데 강동훈 선수 긴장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이제 다음에는 이것도 이제 거의 일자로 돼 있죠. 일자로 돼 있고, 요것도 두 칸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좀 가깝죠. 여기도 좀 가깝고, 이거 거의 같은 사례인데, 이것도 이제 두 칸 기울기는 한 팁에서 이렇게 제1적구와 제2적구가 일자로 서 있을 때는 0.5팁을 빼준다는 거죠. 그래서 0.5팁을 빼면 0.5팁이다. 이제 이 경우는 상단 45분 단위로 해서 여기 11시 한 37.5분 방향 3팁 이렇게 되고, 제1적구와 제2적구 거리는 일자이고, 제1적구와 장쿠션 간의 거리는 거의, 이거는 거의 붙어 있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이제 두께는 똑같이 직각 일자로 보내는 두께가 됩니다. 요것도 한번 프로들이 치는 걸 한번 보시면은, 자, 요것도 이제 한번 보시죠. 요것이 지금 방금 전 사례하고 똑같이 제1적구는 거의 붙어 있다시피 하고 제2적구가 거의 일자로 돼 있고 요거는 두 칸 기울기입니다. 조금 전에 서현민 선수가 쳤던 것하고 방향은 반대 방향이고 요것이 좀 더 가깝게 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확실히 1세트와는 좀 다른 모습을 해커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해커 선수가 지금 하는 건데요.
직전 32강에서 챔피언 출신 쿠드롱을 3대0으로 꺾었던 그 저력을 오늘 이 16강에서도 보여줄 수 있을지.
이것도 한 0.5팁 정도 네, 조금 올라왔다가
횡단 들어갑니다.
자,
이것도 쫑날 뻔했는데 간신히 왔다 갔다 하면서 맞았네요.
횡단샷 성공.
<laughs>
엄청난 횡단을 보여주고 있는 해커 선수예요.
자, 다시 한번 보시죠.
네.
자, 분명히 노란 공과 빨간 공도 있었고 이 모든 고난을 싹 지워버리는, 자, 두 개의 키스를 완벽하게 갈라섰습니다.
이렇게 이게 쫑날 뻔했는데도 왔다 갔다 하면서 맞았습니다. 이와 같이 지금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사례 3, 횡단샷 공배치 사례 3으로 제1적구가 장쿠션에서 반칸 내외로 붙어 있고 제2적구와 제1적구와의 거리도 반칸 내외일 때에, 그리고 이제 일자일 때에도 이제 설명을 드렸죠. 이럴 때에 기준은 4칸 기울기 기준이 무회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4칸 기울기 기준 쿠션 반발력을 이용해서 일자 스피드로 횡단샷을 치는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모두 PBA, LPBA 프로가 되는 그날까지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